여러분, 혹시 주변에 머리가 참 좋다고 느껴지는 사람이 있나요? 학력이나 나이와 상관없이 눈에 확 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 마음을 단번에 읽습니다. 이병철 회장도 말했습니다. 머리 좋은 사람은 금세 알아볼 수 있다. 그럼 머리 좋은 사람은 과연 뭘 다르게 할까요? 무엇이 특별한 걸까요? 오늘은 그 비밀 6가지 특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특징만 알면 가족, 친구, 주변 사람과의 대화가 달라집니다. 외로움도 훨씬 줄어듭니다. 어려운 공부나 시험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과 마음가짐만으로 가능합니다. 집에서 혼자 계셔도 친구와 모임에 나가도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해 보세요. 주변 사람 마음을 읽는 눈이 생기고 관계가 훨씬 편해집니다. 이병철 회장이 단번에 알아본 머리 좋은 사람들의 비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병철 회장이 단번에 알아본 머리 좋은 사람들의 6가지 특징을 알려드립니다. 그 특징을 알면 단순히 똑똑해 보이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달라집니다. 외로운 시간을 혼자 보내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와의 대화도 달라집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게 됩니다. 노년에도 주변 사람들에게 머리 좋은 사람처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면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읽는 눈을 키우는 시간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릴 6가지 특징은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조금씩 실천할 수 있습니다. 관찰하는 법, 경청하는 법, 감정을 조절하는 법, 유연하게 생각하는 법, 문제를 해결하는 법, 사람을 인정하는 법까지 하나씩 알아가면 외로움도 줄고 가족과 친구와의 관계도 훨씬 좋아집니다. 지금부터 시작해서 머리 좋은 사람들의 습관을 하나씩 배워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줄고 가족과 대화하는 시간도 점점 줄어듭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외로움이 찾아오고 마음까지 무거워집니다. 밖에 나가도 옆에 있는 사람과 마음이 통하지 않는 것 같고 말을 해도 이해받지 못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을 보면 좋은 사람은 많습니다. 똑똑하고 성실하고 따뜻한 사람도 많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사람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 관계가 끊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문제입니다. 머리가 좋다는 것은 단순히 책을 많이 읽고 지식을 많이 가진 것이 아닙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은 사람의 마음을 읽고 관계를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능력이 있습니다. 친구가 작은 표정을 바꾸면 바로 알아차립니다. 가족이 말하지 않아도 마음 상태를 느낍니다. 작은 행동이나 말투에서도 상대방 마음을 이해합니다. 이런 능력이 있으면 외로움도 줄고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합니다. 반대로 이런 능력이 없으면 같은 공간에 있어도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관계가 점점 멀어집니다. 사실 대부분 시니어가 겪는 문제입니다. 대화는 줄고 혼자는 늘고 관계의 어려움이 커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중요합니다. 이병철 회장이 단번에 알아본 머리 좋은 사람들의 6가지 특징을 알면 지금 느끼는 외로움과 소통의 어려움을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머리 좋은 사람들의 특징을 하나씩 알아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 특징은 관찰력이 뛰어나다는 겁니다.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주변의 작은 변화까지 놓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가족 모임에서 손주가 평소와 다르게 조용히 앉아 있는 것을 눈치챕니다. 손주가 장난을 안 치거나 표정이 조금 어둡다면 머리 좋은 사람은 금세 오늘 기분이 안 좋은가 하고 알아차립니다. 그냥 지나치면 모르는 작은 변화지만 관찰을 잘하면 바로 마음을 읽고 필요한 말을 해줄 수 있습니다. 저희도 주변 사람을 조금만 더 관찰하면 같은 공간에 있어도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마음을 이해하고 관계를 한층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관찰력은 특별한 재능이 아닙니다. 습관입니다. 눈을 조금 더 자주 돌리고 표정, 몸짓, 목소리 톤을 주의 깊게 보는 습관을 들이면 누구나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교훈. 관찰만 잘해도 상대방과의 거리가 좁혀집니다. 말보다 먼저 마음을 읽는 사람이 사람에게 신뢰와 편안함을 줍니다. 두 번째 특징은 경청 능력이 탁월하다는 겁니다. 머리 좋은 사람은 말하기보다 듣는 데 집중합니다. 말을 끊지 않고 상대방이 끝까지 이야기를 하도록 기다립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단순히 그렇구나 하고 끄덕이면서 들어주는 겁니다. 이때 머리 좋은 사람은 중간에 자신의 경험이나 해결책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친구가 충분히 말한 뒤에 조심스럽게 한두 가지 조언을 건넬 뿐입니다. 이 작은 차이가 큰 신뢰를 만듭니다. 상대방은 나를 이해해 주는구나 느끼고 마음이 열립니다. 듣는 것만으로도 상대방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경청은 단순히 귀를 기울이는 것만이 아닙니다. 눈맞춤, 고개 끄덕임, 짧은 맞장구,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상대방에게 나는 당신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신호를 줍니다. 머리 좋은 사람들은 이걸 자연스럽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도 연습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부터 누군가 이야기를 할 때 말보다 듣는 것에 집중해 보세요. 마음이 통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감정을 조절할 줄 안다는 겁니다. 머리 좋은 사람은 화를 내지 않고 상황을 차분하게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모임에서 작은 말다툼이 발생했다고 합시다. 대부분 사람은 순간 화가 나서 큰 소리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머리 좋은 사람은 달라요. 먼저 심호흡을 하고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습니다. 감정을 가라앉히고 논리적으로 상황을 바라봅니다. 그 결과 가족 논쟁도 조용히 대화로 풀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이 사람은 믿을 만하다라고 느낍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신뢰를 얻습니다. 이 능력은 특별한 재능이 아닙니다. 습관입니다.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잠깐 멈추고 숨을 고르는 습관만 있어도 충분히 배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교훈. 감정을 조절하는 사람은 신뢰받습니다. 신뢰를 얻으면 관계가 훨씬 편하고 안정됩니다. 네 번째 특징은 유연한 사고입니다. 머리 좋은 사람은 새로운 상황에도 빠르고 자연스럽게 적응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 모임에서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주제로 이야기가 흘러갑니다. 대부분 사람은 당황하거나 자신의 생각만 고집합니다. 하지만 머리 좋은 사람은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볼까? 하고 유연하게 사고하며 대응합니다. 고정관념이나 선입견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 결과 모임 분위기가 부드럽게 이어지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함께 있고 싶어 합니다. 고집을 부리지 않고 새로운 상황에 열린 마음으로 대하면 관계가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우리도 조금만 마음을 바꾸면 됩니다. 상황이 바뀌어도 이건 새로운 경험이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억지로 맞추거나 상대방을 설득하려 들 필요 없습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머리 좋은 사람은 단순히 불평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먼저 해결 방법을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 모임에서 음식 주문이나 자리 배치 때문에 작은 불편이 생겼다고 해봅시다. 대부분 사람은 왜 이렇게 됐지? 하고 불평하거나 짜증을 냅니다. 하지만 머리 좋은 사람은 달라요. 불평만 하지 않고 그럼 이렇게 바꿔보면 어떨까? 하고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가족 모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갈등이 생겼을 때 문제를 분석하고 어떻게 하면 서로 기분 상하지 않고 풀 수 있을지 생각합니다. 그 결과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 사람은 믿을 만하다라고 느끼고 자연스럽게 중심 역할을 맡게 됩니다. 교훈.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중심이 됩니다. 문제를 피하지 않고 작은 노력으로 해결하려는 사람에게 사람들은 마음을 열게 됩니다. 문제 해결 능력은 특별한 재능이 아닙니다. 습관입니다. 작은 문제부터 해결하려는 연습을 하면 점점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신뢰와 존경이 쌓입니다. 여섯 번째 특징은 사람의 가치를 인정하는 능력입니다. 머리 좋은 사람은 남의 장점을 찾아보고 그걸 자연스럽게 말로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손주가 그림을 그렸다고 합시다. 그림이 완벽하지 않아도 와, 색을 참 잘 썼네 하고 칭찬합니다. 친구가 작은 성취를 이뤘다면 정말 잘했구나 라고 인정합니다. 이런 작은 인정이 관계에 큰 힘을 줍니다. 사람은 칭찬과 인정에 마음이 열립니다. 머리 좋은 사람은 이것을 활용해 자연스럽게 관계를 강화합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친구 모임에서 누군가 말은 잘 못해도 다른 사람을 돕거나 배려하는 모습을 보이면 머리 좋은 사람은 그 장점을 찾아 칭찬합니다. 그 순간 사람들의 마음은 더 가까워지고 신뢰가 쌓입니다. 교훈. 작은 인정이 큰 신뢰를 만듭니다. 칭찬 한마디, 장점 한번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관계가 훨씬 따뜻하고 편안해집니다. 이제 머리 좋은 사람들의 6가지 특징을 우리 일상에서 바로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관찰력입니다. 작은 변화를 눈치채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일 관찰일기를 3줄만 써보세요. 오늘 가족, 친구, 주변 사람 중 달라진 표정이나 행동을 기록합니다. 손주가 웃는 얼굴이 조금 달랐다. 친구가 조용히 앉아 있었다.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 경청 능력입니다. 말보다 듣는 데 집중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하루 10분만이라도 누군가와 대화하며 말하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연습을 합니다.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며 작은 맞장구만으로 충분합니다. 세 번째, 감정 조절입니다. 화를 내거나 즉각 반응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관찰하세요. 감정 일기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하루 느낀 감정과 그때 어떻게 대처했는지 기록합니다.
조금씩 감정을 관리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네 번째, 유연한 사고입니다. 새로운 상황이나 취미에 열린 마음으로 도전해보세요. 익숙하지 않은 일을 해보면 생각의 폭이 넓어지고 적응력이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평소 가지 않던 모임에 나가보는 겁니다. 다섯 번째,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불평만 하지 말고 먼저 해결책 하나를 생각해 보세요. 작은 문제부터 실천하면 됩니다. 이 자리 문제는 이렇게 바꿔보자. 가족 갈등은 이렇게 말해보자. 한 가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섯 번째, 사람의 가치 인정하기입니다. 주변 사람의 장점을 찾아 말로 표현하세요. 하루에 세 가지만 찾아 말해보는 겁니다. 손주, 친구, 가족 누구든 좋습니다. 작은 칭찬 한마디가 마음을 열고 관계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정리하면 매일 실천할 수 있는 행동 리스트입니다. 관찰일기 3줄 쓰기, 하루 10분 진짜 경청 연습, 감정일기 쓰며 조절 연습, 새로운 취미나 상황 경험하기, 문제 발생 시 해결책 한 가지 먼저 생각하기, 주변 사람 장점 3가지 찾아 말해주기. 이 6가지 습관을 조금씩 적용하면 외로움이 줄고 가족, 친구, 주변 사람과의 관계가 훨씬 좋아집니다. 이제 머리 좋은 사람들의 특징을 실제로 적용한 시니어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첫 번째 사례는 72세 김영수 씨입니다. 혼자 사는 시간이 많아 외로움을 많이 느꼈다고 합니다. 친구들과도 잘 연락하지 않고 모임에도 잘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영상에서 배운 관찰력과 경청 습관을 시도했습니다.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요즘 어떻게 지내? 하고 먼저 물어봤습니다. 상대방의 목소리, 말투, 표정을 주의 깊게 살피며 말보다 듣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 결과 친구와의 오랜 오해가 풀렸습니다. 친구는 마음을 열었고 김영수 씨도 외로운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관찰과 경청만으로도 친구 관계가 회복될 수 있다는 걸 몸소 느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68세 박정희 씨입니다. 가족과의 대화가 점점 줄어 손주들과 소통이 어려워졌습니다. 박 씨는 감정 조절과 유연한 사고를 적용했습니다. 손주가 숙제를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 화를 내지 않고 차분하게 상황을 살폈습니다. 혹시 어려운 부분이 있나? 조용히 물어보고 필요한 도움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손주의 작은 장점을 발견하고 이 색칠 참 잘했네라고 칭찬했습니다. 손주들은 마음을 열고 박 씨와 자주 대화하게 되었고 가족과의 관계가 한층 따뜻해졌습니다.
감정을 조절하고 유연하게 대응하며 장점을 인정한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 겁니다. 세 번째 사례는 75세 이명자 씨입니다. 오래된 친구와 연락이 끊긴 상태였지만 문제 해결 능력을 활용해 다시 연락했습니다. 작은 오해와 갈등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이렇게 풀어보자 하고 해결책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친구에게 솔직하게 마음을 전했고 친구도 마음을 열었습니다. 이명자 씨는 문제를 해결하려는 마음만 있어도 관계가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사례에서 공통점을 볼 수 있습니다. 관찰력, 경청, 감정 조절, 유연한 사고, 문제 해결 능력, 사람 인정하기. 6가지 특징이 모두 적용되었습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외로움이 줄고 가족과 친구 관계가 달라지고 신뢰가 쌓이는 경험을 한 겁니다. 이 사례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작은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변화, 작은 실천에서 출발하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배운 6가지 특징을 하루 한 가지씩 실천해 보세요. 관찰하고 듣고 감정을 조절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사람의 장점을 인정하는 것. 습관이 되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달라지고 외로운 시간도 한층 줄어듭니다. 김영수, 박정희, 이명자 씨처럼 우리도 충분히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에서 배운 내용을 마무리하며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머리 좋은 사람들의 6가지 특징은 첫째, 관찰력입니다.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고 주변 사람의 마음을 읽는 능력입니다. 둘째, 경청 능력입니다. 말보다 듣는 데 집중하며 상대방 마음을 얻는 힘입니다. 셋째, 감정 조절입니다. 화나 순간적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하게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넷째, 유연한 사고입니다. 새로운 상황이나 환경에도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다섯째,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단순히 불평하지 않고 먼저 해결책을 생각하며 행동하는 습관입니다. 여섯째, 사람의 가치를 인정하기입니다. 주변 사람의 장점을 찾아 칭찬하고 작은 인정으로 신뢰와 관계를 쌓는 힘입니다. 이 6가지 특징은 나이와 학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연습하고 배울 수 있는 습관입니다. 중요한 점은 오늘 바로 하나씩 적용해 보는 것입니다. 관찰일기 3줄 쓰기, 하루 10분 진짜 경청 연습, 감정일기 쓰기, 새로운 경험해보기, 문제 해결 하나 먼저 생각하기, 주변 사람 장점 3가지 찾아 말하기. 작은 실천이지만 꾸준히 하면 외로움이 줄고 가족과 친구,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나도 할 수 있다는 마음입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시도하다 보면 김영수, 박정희, 이명자 씨처럼 삶과 관계가 달라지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영상 아래 댓글로 오늘 배운 6가지 특징 중 실천해본 경험이나 느낀 점을 공유해주세요. 작은 경험 하나가 다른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시니어를 위한 외로움 극복과 인간관계 향상 방법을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6가지 특징을 기억하세요. 관찰력, 경청, 감정 조절, 유연한 사고, 문제 해결, 사람 인정하기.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들고 나이 들어도 사람들과 따뜻하게 연결될 수 있는 힘이 됩니다.